안녕하세요. 지유와 이치예요. 오늘은 봄나물 비빔밥을 먹을 거예요. 이게 지금 다 봄나물. 이치 거는 닭가슴살 삶아서 갈았고 표고버섯이랑 파프리카는 한번 데쳤어요. 상추, 반찬. <laughs> 허전하죠? 계란이 없어서 그래. 이거 이치 거. 그 비벼서 먹어야 돼, 이치야. 봐봐. 내가 보여줄게. 고추장 듬뿍 넣고 이치도 누나 보고 따라해. 참기름 듬뿍 넣고 그다음에 비벼 먹어야 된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된장도 조금 넣고 봐봐.
이게 테이블이 높아서 팔이 좀 아파요. 나 오늘 약속 있어서 멋부렸다고.
내가 비빔밥 비비는 소리 들려줄게. 이치야, 그거 반찬이야, 반찬. 이치야, 봤지? 자, 이치도 비벼. 비벼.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잘 먹겠습니다. 응? 아니, 의자 떨어진 거 지지, 지지. 응. 지지. 응. 반찬. 자. 벌써 다 먹었어? 아, 이거 내 거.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이거 이치 스타일 아니에요? 사실 제가 닭고기 좀 조금만 갖고 왔거든요. 너무 조금이긴 했지? 알았어. 누나 햄 안 뺏어 먹었어? 응, 착하구나. 얘기. 내 의자 어디 갔어? 아야. 자, 리필입니다. 자, 천천히 먹어. 장조림, 장조림. 이치가 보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요. 누나 밥 먹는데 옆에서 틀릴만 하니. 된장, 고추, 된장, 고추. 리필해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이거 하나만 입에 넣고 리필해드릴게요. 아, 역시 비빔밥은 최고야.